세상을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의 뉴스톡톡을 전해드립니다. 현대차는 SK온 대한 설비 투자를 통해 확보한 배터리 우선 공급권 일부를 기아에 매각한다고 27일 공시했습니다. 거래 금액은 1,151억 원으로 다음 달 매각 예정입니다. 앞서 현대차는 SK온 배터리 공장 내 전용 라인 설비 투자를 단행하면서 물량 우선 공급권을 받았습니다. SK스퀘어와 CJ ENM이 각각 1,500억 원, 1,000억 원을 국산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 웨이브에 투자한다고 27일 공시했습니다. 양사는 향후 CJ ENM으로 결합을 추진하고 웨이브와 티빙 통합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K-OTT를 출범시킬 예정입니다. SK하이닉스가 주당 연간 고정 배당금을 2027년까지 25% 상향 조정합니다. 기존 1,200원에서 1,500원으로 올리면서 향후 현금 배당액은 연간 1조 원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향후 업황 변동과 관계없이 주주 환원과 재무 건전성 강화 정책을 균형 있게 추진한다는 입장입니다. 한국전력이 인공지능 기술로 전기요금 패턴을 분석해 요금 급등 위험을 사전에 안내하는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이에 12월부터 서울과 강원 일부 지역에 주택용 전기요금제를 사용하는 저소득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알림톡 형식의 시범 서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상 뉴스인사이드-뉴스톡톡이었습니다.